안녕하세요, 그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림쟁이 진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과천 온온사라는 곳을 왔어요. 온온사는 뭐 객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객사. 그러니까 손님들 맞이하는 숙박업 같은 그런 곳이라고 하네요. 온온사. 그리고 오늘 온 이유는 저 뒤에 이제 보이시죠? 사람들. 저기서 이제 지니 어반스 챌린지, 리얼 어반스케치 챌린지를 진행하는 그 풍경을 한번 담아보러 왔어요. 그러면 어떤 느낌으로 그림을 그리고 계신지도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빨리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laughs> 열심히.
너무 어려워요.
아, 여기 스탬프가 있구나. 여기 스탬프가 있네. 아, 여기는 만년도장으로 되어 있네. 그림 그리고 여기 스탬프를 찍으면 되는군요. 조선시대 과천현이라는 객사네요. 객사. 객사는 임금이 상징하는 나무핀. 음. 스탬프 북이 있구나. 삼남길 스탬프 이게 있군요.
예. 저 스탬프 안에 여기 이, 예, 안내 책자가 있어요, 이게.
응, 그 있더라. 네. 어, 여길 따라 스탬프 해도 되겠다.
이게 해우재도 있고 항미정, 용주사 뭐 다 있어요.
그러네, 맞네.
독산성?
이거, 이거만 다 찍어도 뭐, 어, 흔적들이, 그림의 흔적들이.
어, 그쵸.
음. 어우, 어우. 좋네요. 이 지니 마스, 마스킹 테이프도 붙이고. 어때요? 이거 지니 챌린지 해보니까 어때요? 오자민님.
저 너무 재밌어요.
재밌어요?
그리고 새로운 정보도 많이 알게 되고, 어, 스탬프가 생각보다 진짜 많더라고요.
음. 음. 스탬프가 정말 많은 것 같아요.
네.
물론 관리도 잘 안 되긴 하지만 괜찮은 것 같아요.
음. 근데 이번 기회에 이렇게 스탬프를 얘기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 그, 그런 지역 그쪽에다 전화를 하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서 그분들도 또 관리를 해, 하게끔 만들어주는 의미도 되는 것 같아서 좋네요.
좋지.
쌤 어때? 오랜만에 나왔죠?
네, 그래서 너무 어려워요.
<laughs> 어렵다고?
잘, 네, 집에서 편안한 분위기에서 사진 보고 그리는 습관이 돼가지고 직접 보는 거 잘 안 돼요.
어. 아. 어.
너무 어려워요.
잘하셨네. 그래도 적당히 생략도 잘하셨고. <laughs>
스탬프 북도 갖고 왔어요. 여기, 여기.
그렇지, 그렇지.
<laughs>
오케이.
제일 먼저, 네, 첫 게시입니다.
계시군요. 이건 오히려 도장이 찍기 좀 편하게 돼 있다.
그죠? 길어서.
어, 길기도 하고.
어, 온온사?
온온사, 오케이.
아, 어떡해. 더 못하겠다.
찍으면 되지. 더 하지 마요.
다 못했는데 더 못하겠다.
오케이. 오, 예쁘다.
그죠?
아, 그리고, 음.
제 거 두 번째.
그래, 이렇게 도장이 되어 있으면 찍기 너무 편한 것 같아.
그죠?
아. 오케이.
됐죠?
그래서 같이 이렇게 놓고 보면 되고.
네, 이렇게. 어, 여기 아닌데요?
인증샷 찍어야지. 본인 자리에서, 본인 자리에서 인증샷 찍어야지.
<laughs> 여기 아닌데요?
<laughs>
<laughs> 나, 나 어디서 평정 놓은 거야? 지역명, 온온사가 되나요?
아, 이제 과천.
과천.
과천. 네.
온온사 맞죠?
온온사.
온온,
스탬프 이름도 온온사 쓰면 되겠네. 밑에다가.
음. 여기.
온온사 벚나무라고 써요. <laughs>
sketch, 어반 sketch 내용.
어, 네, 그냥 온온사 풍경 쓰면 되겠다.
어.
그죠? 음, 좋네. 오늘 날짜 쓰고 십삼 일 사인. 스탬프 완전 오리지널 스탬프 투어네. 스탬프로만 찍고.
<laughs>
좋아 좋아. 집게로 집어서 하던데 <laughs> 사람들 보니까 그 괜찮은 아이디어 같아.
저요? 저요? 이거 쓰려고.
아, 판. 어, 좋다.
네.
음.
이렇게 하면
음흠, 그. 자, 그래서 이렇게.
확실하지 않을까요?
오. 자, 인증샷을. 자, 스탬프 챌린지를 하고 있는데 요렇게 스탬프도 찍고, 어, 하셨어요. 우리 사회적 거리두기와 인원 모이는 것 때문에 이렇게 좀 나눠서, 예, 하고 있어요. 아, 우리 녹색 깔맞춤인데 오늘? 아. <laughs> 어, 오랜만이야.
반갑습니다.
네, 오케이. 촬영 중. 네. 어때요? 지, 지첼 요즘 너무 열심히 하고 계신데.
어, 너무 재밌어요.
재밌어요? 너무 가식적이잖아.
네. <laughs>
<laughs> 괜찮아요.
등수 유력자 박인규.
그림 다 그리셨어요?
그냥 그만 그리려고요. 다라고 말하긴 좀 그런데.
아, 이 정도면 뭐.
저 선생님, 저 이번 주에 몇 장 그렸지?
어, 네.
네 장? 다섯 장?
많이 그린 것 같아요. 네 장, 다섯 장 정도 되지 않나? 네.
네 장?
음. 앞에 한번 봐봐요, 그린 거. 이 스케치북에만 다 그린 거죠?
네, 이거랑, 음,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째네. 아, 좋습니다. 자, 스탬프를 찍으러 갑시다.
저 너무 열심히 한 것 같아요.
지니 스탬프북.
저 지니 스탬프북 여기다 매달았어요.
음. 아하. <laughs> 야, 잠깐만 보자.
<laughs> 잊어버릴까봐.
아, 야, 이 펀치로. 아, 좋다.
네. <laughs> 아, 저 잊어버릴 것 같아가지고 매달았어.
어. 여기.
쓰레기 너무 많은데?
그래도 여기는 찍긴 좀 편하게 돼 있지 않아요?
좀 붙어가지고 좀 불편한 것도 있어요.
뭐가? 어. 어, 잘 나왔다. 아, 잘 안 떨어지지? <laughs> 편하네. 음.
아니야, 얘를.
아, 저 사운드가 너무 많이 들어간다. <laughs> 음, 오케이.
재밌어. 그리고 스탬프 있는 데가 대부분 좀 그림 그릴 만한 데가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그런 곳에 스탬프 많이 배치해야죠.